열왕기상 십구 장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 구약 오백사십육 쪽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가서 여호와 앞에서 산에 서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지나가시는데 여호와 앞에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가르고 바위를 부수나 바람 가운데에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바람 후에 지진이 있으나 지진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며 또 지진 후에 불이 있으나 불 가운데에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아니하더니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있는지라. 엘리야가 듣고 겉옷으로 얼굴을 가리고 나가 굴 어귀에 서매 소리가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엘리야야, 네가 어찌하여 여기 있느냐? 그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 열심히 유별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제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그들이 내 생명을 찾아 빼앗으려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하사엘의 칼을 피하는 자를 예후가 죽일 것이요 예후의 칼을 피하는 자를 엘리사가 죽이리라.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 열, 그가 열두 겨릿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자기는 열두째 겨릿소와 함께 있더라. 엘리야가 그리로 건너가서 겉옷을 그 위에 던졌더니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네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더니 엘리사가 그를 떠나 돌아가서 한 겨릿소를 가져다가 잡고 소의 기구를 불살라 그 고기를 삶아 백성에게 주어 먹게 하고 일어나 엘리야를 따르며 수종 들었더라. 아멘.
사명으로 사는 사람, 사명으로 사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 기도전쟁을 벌였습니다. 바알과 아세라의 아세라가 하나님인지 여호와가 하나님인지 목숨 걸고 기도했습니다. 각자 기도하고 그 기도에 불로 응답하시는 신이 참 하나님이라고 서로 인정하고 약속했습니다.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 선지자 사백 명이 합심해서 기도했습니다. 아무 변화가 없었습니다. 엘리야가 제단을 쌓고 희생제물을 올려놓고 물을 붓고 하나님께 기도하자마자 하늘로부터 불이 내렸습니다. 희생제물뿐만 아니라 도랑의 물까지 다 태웠습니다. 이스라엘의 온 백성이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보았고 서로 고백했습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다 죽였습니다. 엘리야는 이처럼 갈멜산에서 기도로 승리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아합 왕 앞에서 온 백성들 앞에서 보여주고 그들로 하여금 깨닫게 했습니다. 온 땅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이쯤 되면 엘리야의 어깨가 올라갑니다. 엘리야는 생각합니다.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온 땅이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되었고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이제 온 백성과 온 땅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을 기대했습니다. 영적 대부흥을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세벨이 길길이 날뜁니다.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합니다. 엘리야는 이 모습을 바라보면서 크게 낙심했습니다. 수년 전에 지도 교수님에게 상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교수님, 아무리 말씀을 준비하고 최선을 다해서 전해도 성도들이 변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상담을 구하자 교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김 목사님, 김 목사님이 성도들을 바꾸려고 하니까 그런 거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에 아무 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정곡을 찔렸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아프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원했습니다. 무엇을 놓치고 있는지 깨달았습니다. 엘리야의 낙심이 이해됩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목숨 걸고 사역해도 변하지 않는 백성들, 세상을 바라보면서 스스로 낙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하소연했습니다. 십사 절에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열심인 줄 아십니까? 이제 나만 남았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고 불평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엘리야야, 내가 너의 수고를 안다. 애쓰고 수고하는 것 너무나 잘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으로 위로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습니다. 사명을 새롭게 하심으로 엘리야를 위로하셨습니다. 십오 절부터 십칠 절에 보면 너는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 왕이 되게 해라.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세 사람을 세우는 사명을 주었습니다. 엘리야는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유능한지, 얼마나 거룩한지, 얼마나 기도하는 사람인지, 얼마나 영향력 있는 사람인지 자신을 통해서 나타나는 그 결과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더 나아가 우상에 절하지 않는 엘리야 자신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인공쯤으로 생각했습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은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알아서 하십니다. 하나님께 다 계획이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일에 작은 불씨가 되고 장작으로 쓰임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거름이 되어도 좋습니다. 이것이 사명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엘리야는 사명을 회복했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내가 얼마나 유능한지, 얼마나 영향력 있는 사람인지, 얼마나 기도하는 사람인지, 얼마나 믿음으로 사는 사람인지 그것을 보여주려고 애쓰는 차원을 뛰어넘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곳에서 하나님께서 각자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고 그 사명으로 삽시다. 사명으로 사는 성도, 또 가정, 사명의 그 교회가 주님께 영광이 됩니다. 사명으로 사는 우리 성도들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